안녕하세요 여러분, 야생화짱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큰이와 찌도리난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요 큰이와 찌도리난은 항상 요 계절이 되면 또 인기가 많은 상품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5촉 정도 식재를 해놨는데 올해는 또 가격이 좀 저렴해졌어요. 작년에는 3촉 심어서 25,000원 판매했던 것 같은데 올해는 5촉 심어서 25,000원 판매해 볼게요. 요 큰 이와찌도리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올해 이렇게 한 촉을 심어 놓으면 내년에 2촉에서 3촉으로 번식을 하는데요. 그 번식한 아가들도 꽃을 피운다는 거. 그래서 처음에 원모주에서 꽃을 피운 다음에 조금 지나면 또 새로 태어난 아가들에서도 꽃을 피우기 때문에 꽃 개화 기간이 조금 길다고 <laughs> 생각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오늘은 5촉에 25,000원이니까 두 포트 식재하셔서 합식을 하시면 아주 예쁘게 꽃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상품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